진짜 놀라는 일이 생겼네요, 여러분들. 드디어 떴습니다. 크리스티아노 호날두.
와. 야.
와, 넘버7 여러분들, 호날두 금카가 떴습니다. 아니 이게 지금 서버에 딱 한 장 떴다고 하더라고요.
딱 한 장.
아직 만렙은 아니라 만렙 찍으면 요겁니다.
네.
그리고 아마 제가 알기로 맨유팀 컬러 받으면은 이거 9 가까이 쓰면은 지푼 찍으면은 이거 민트 맛이 나올 거예요.
와. 민트맛 나올 것 같은데?
네.
민트맛.
제가 한번 써볼게요. 네, 태복이가 전에.
예, 한번 써보세요. 키보드로.
네, 키보드로.
네.
왜냐면 저는 호날두 완전 많이 써봤기 때문에 공미로 써야 중거리 각이 좀 나와.
아니 나.
무슨 말씀이세요 갑자기?
아 진짜로 그랬어.
전자남 등장. 어?
와우!
어?
이렇게 싹 한번.
왜 이렇게, 아.
상대방이 키컨을 했네 방금.
어.
얘들아 지금 나 지금 위에 보면 12분 됐다. 지금 잠깐만 딱 보고 드리블 봐봐.
와!
드리블은 좀 좋긴 하네.
맞지? 드리블 좋지 되게. 드리블이 좋아. 터닝이 부드러워.
드리블이 좀 다르긴 하겠지 아무래도.
오,
오! 오!
아니 이건 발롱도도 들어가잖아.
들어가긴 하는데 이게 뭔가 드리블이 뭔가
그래, 이게
드리블이 좀 확실히 좀 체감이 다르긴 하네.
조금 편하네.
체감이 달라.
기술이 좀 좋은 것 같기도 하고.
좀 가볍다.
그러니까 드리블이 좋아서 좀 편하긴 하네 이게 뭔가 드리블 하기.
가벼워 가벼워.
그래서 나도 투톱으로 쓸 때 조금 빡셌거든 얘가.
발롱도가.
오!
어이구?
뭉개던데?
어이구야?
응?
빠르긴 해 진짜.
키컨.
키컨.
살짝 키컨 했거든 방금 상대가.
그렇지.
아, 보내고 보내고. 가보자. 다시 한번 가볼게요.
오. 맞다.
오.
방금 키컨을 한 거 같은데?
키컨 예상해서 때리는 건 누구나 다 들어가서. 아, 나 개인적으로 키컨을 뚫고 들어가는 모습을 좀 보고 싶거든.
D슛.
그렇지, D슛.
D슛 보여줘.
아, 가볼게요 한번 여러분들.
여기서.
호날두 발리슛 500개라는데요? 오, 이거 파울이다. 와!
그러니까 지금 보면 드리블이 좀 좋긴 해.
맞아, 드리블 좋아.
밀고 들어갈 때 약간 그게 스피드가 확실히 좀 있네. 일단 이건 여러분들 그냥 뭐 신경 쓰지 마세요.
진짜 신경 안
안전맨
발리슛!
쓰네.
<laughs>
발리슛 500개라잖아.
방금 발리슛이었는데?
이건 신경 쓰지 마세요. 이건 여러분들.
일부러 안 나온 거죠?
예, 좀 스미마생.
네.
잘 가랑.
됐다, 왔다.
어?
와,
아, ZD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얘가 밸런스가 좋아서 저렇게 돼도 들어간다니까?
ZD인데.
그리고 이게 지금
아까도 그랬잖아.
이거 근데 발롱도도 잘 들어가.
이거는 방금 거는
근데 약간 호날두가 약간 휘청대면서 밀리잖아 맨날.
그러니까 살짝 밀리지 않았나?
맞죠, 맞죠. 완전 밀려. 근데 얘는 안 밀린다니까. 자꾸 이렇게 딱 밸런스가 잡혀있어. 무게중심이. 뭔가 다르지 않냐? 나 완전 난 다르다라는 느낌 많이 받았는데. 드리블
아니, 달라요. 확실히 다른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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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드리블 느낌이 확실히 다르네.
오.
오.
오, 진짜.
야, 드리블.
야, 드리블 진짜
이야.
아니 이게 호날두 내가 BLD가 드리블 써봤을 때 이 정도까지는 아니긴 한데
좋다니까? 그래, 맞아.
오.
약간 드리블도 좋긴 하네.
드리블이 달라.
조금 멍청한 느낌이 있잖아, 살짝. 그지?
예.
이거보다 살짝 멍청한 느낌이 있어. BLD예요.
리뷰는 제가 또 잘하는데 이거 봐. 아 이거는 뭐 이제 신경 쓰지 말고.
오. 아. <laughs>
드리블만 살짝 보라고. 드리블만.
너만 그런 거 같은데.
따로 그런 건 너무.
응.
와, 근데 진짜 드리블이 달라.
오.
공이 완전 붙어있잖아.
때려 D.
와!
와 이거 드리블 딱이네. 내가 이게 아니 드리블이 진짜 다르다 솔직히.
그래, 그러니까 내가 괜히 깝친 게 아니야. 드리블 좋으니까.
아 왜냐면 이게 드리블 내가 호날두 많이 써봐서 알거든?
아 이게 또
크로스가 좀 헤딩 크로스가 좀 많네요.
헤딩, 헤딩.
헤딩 크로스?
어.
이거 들어가면 예전에 그 포츠머스전 기억납니까?
아스날전 때.
어?
아스날?
우와!
오!
아!
와, 까비!
와.
우와.
어, 그래도 저기까지 관계.
뭐야 저거?
까비! 아, 될 뻔했는데.
오, 뭐야, 이거?
혁영은 써보고 싶지 않을 것 같은데 별로.
하고 싶어.
진짜로? 그래 한번 써봐.
진짜로 아까부터.
그래. 아, 난 안 써보고
그래, 그냥 한번 써보고
아, 진짜?
싶을 줄 알고.
싶어 하려고 하는 거야.
써봐.
어, 진짜
야,
그래, 써보고 싶어 하는 게 너무 보여서.
써보고 싶어 했어. 응. 오.
오, 뭐야?
빠르다.
제일 맛있게 쓰는데?
뭐야?
우와.
오, 잘하네.
뭐야.
이거 국광 못 나가겠다 이거. 여기까지 했다. 옐로우 게이지. 첫 판은 원래 옐로우 게이지.
옐로우 게이지, 셋 다 전부 다 옐로우 게이지.
아 이게 패드가 좀 적응해야 돼.
어,
<laughs>
봐봐, 이거 패드 이슈가 있다니까.
다르긴 해, 근데 패드가. 맞아, 맞아.
눌리는 거 같지가 않아.
고장난 걸 수도 있어.
그럼 나 고장난 패드라 했는데 그렇게 욕 처먹은 거야? 어? 그럼 나 그렇게 욕 처먹은 거야, 나 지금?
어.
오!
오!
보여줬다!
오!
사람들이 원하는 약간 크로스.
원하는 거 보여줬다, 크로스.
오, 이거.
크로스가 되네.
와우.
난 지금 ZD 할 줄 알았는데 크로스를 해버리네.
어, 그러네.
와.
뭔가 스무스하게 올린다.
되게 스무스하게 올라오네.
뭐 차는 줄 알았어, 그냥.
그러니까 진짜 진짜 윙날두라니까, 윙날두.
밍날두네 이제 진짜.
우리는 토짜리 써야 돼.
맞아.
이게 가격이 아까도 얘기했지만 4,000주를
아이, 그치, 그걸 윙에다가 쓰는 건
그래, 윙에다 쓰는 거는 진짜 바보지.
좋긴 하다 확실히 체감이.
와, 그리고
근데 체감은 확 차이 나.
오 방금 들어간 거 봐.
그 침투가 굉장히
맞아. 방금 나 안 눌렀는데.
내가 옛날에 말했던 거 기억나?
지려요, 진짜로.
그 윙 포지션 갖고 있는 애들이 그 수비 라인 깨고 들어가는 움직임이 되게 좋아.
네.
원더보이랑 이런 애들 있잖아.
네.
걔네들이 약간 침투하는 움직임 좋아.
저 봐봐, 저거.
오 그러니까 저 알아서 뛰어.
저렇게 막 움직인다니까, 사이드로.
공을 받기 위해 지가 각을 만들고 있다니까요, 지금.
맞아.
포지션을 그냥 정해놓은 게 아니겠지?
아, 저 뭐 드리블.
와.
진짜 드리블 잘 친다.
아, 근데 사실 3,000조짜리가
우와. 아.
패스가 괜찮.
크로스 활이다.
오.
아니 그리고 드리블을 잘 치시네.
오, 버텨? 어, 그러니까 되게 잘한다.
치호가 지금
아, 좋네요, 근데.
좋긴 좋아요 드리블이나 그죠?
와.
오?
우리 안 들어가긴 했지만 여러분들 일단 드리블이나 이런 건 좀 맛있었죠?
아니, 야, 이게 진짜 부담되네.
굉장히 되죠 이게.
이게, 아니, 이게 라이브로 할 때는, 아니, 씨, 이게.
와.
아니, 네, 요거는 이제 박스 안에서는 거의 뭐 약간 멋만 낼게요 여러분들 멋만.
아, 이제, 아, 박스 아니니까. 예, 멋만 좀 부릴게요.
근데 전투화야.
오, 호날두.
오, 현란하다, 현란하다.
요런 식으로. 오케이.
확실히 가볍네.
가볍긴 한데.
프리킥?
어?
아헤이, 보여줄게.
오?
아, 키커. 왔어!
와! 갔어!
아니, 공시전개 하세요, 지금?
아야, 나 공격인 줄 알고. 아, 깜짝.
근데
제트디! 가면서.
와.
아, 요런 식으로.
이건 뭐, 근데.
아, 즈 가잖아.
와, 근데
미쳤네.
되게.
그냥 툭만 차도 되네.
아,
오.
나 솔직히 공 나가는 줄 알았어.
저런 밸런스가 무너진 상황에서.
와, 나 빠르네요.
오,
누가?
와.
와, 진짜 빠르다, 근데.
빠르긴 하다. 이런 거는 그냥.
야, 근데 이거는 빠른 앞에서
진짜 빠른데?
호날두 혼자 다 하잖아! 라고 상대방이 또 채팅을 치셨네.
오, 이러면 인정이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인정받았다, 상대한테.
왔다.
왔다.
버터.
오, 보여줘.
그렇지. 사이드 이런 데서 밸런스 무너졌을 때. 밸런스 무너뜨리고.
지금 방금 상대가 다리를 뻗었지만 걔는 이미 딴 데 있었어.
아, 이게 그 방금 제트 드리블이었거든, 스프린트?
예.
스프린트인데 스프린트 안 떼고 찼어요. 근데 원래 그럼 나가잖아.
그렇죠.
왜 들어가지?
그러니까 호날두에 완전히 그냥.
그 이런 거.
와.
야!
와.
이런 거 넘백.
오, 우와.
거기서
와.
이야! 와, 상대 멘탈 개 나갔다.
안 해. 안 해. 안 해.
봐봐.
와.
와, 상대 멘탈 나 안 해.
봤잖아요.
아니, 최고의 칭찬.
니 혼자 해 늙으나 약간 이렇게 하고 갔어 지금 뭐야?
아유, 그건 그런 말은 없어요. 아, 늙은이는 없는데.
묵음.
늙음악.
아.
부금이래.
아니, 그게 아니라 이런 거 한번
야, 오, 야
오.
빽빽이를 한번 꽂아주면서 움직임 제가 안
방금 움직임 본 사람.
봤어, 봤어, 봤어.
눌렀어요. 예.
안 눌렀잖아요,
봐봐, 리플레이 나오지 않나?
그냥 차라리 이런 거 하라고 하면
심지어. 그래.
아니 씨발 나 깜짝 놀라서 갑자기 저 수비수만 있는 상태에서 거기서 튀어나와서 갑자기.
제가 저 그냥 예.
자동 수침됐어.
그래.
체감은 진짜 좋아. 체감은 막 그 뭐지? 휘청대는 그런 느낌이 없어.
체감이 확실히.
근데 가격이 3,900조가 돼서 이제 4,000조를 찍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끝난 게 아니라 1카 가격이 더 오르고 있어가지고 이거 봐야 될 것 같아. 계속 더 오를 것 같고 이게 진짜 4,000원 뚫을 것 같긴 하거든.
진짜로?
4,000원?
아싸리 국화를 타자. 국화는 잘 안 떨어질 것 같아.
그럴 것 같긴 해.
그지?
근데
국화가 더 나을 것 같은데 가격 방어도 되고. 그리고 크로스 헤더를 좀 하는 쪽에는 저게 더 훨씬 더 나을 수도 있지. 키도 더 크고.
그러니까.
근데 이게 매물이 언제 나올지 모르니까.
너무 축하드리겠습니다, 주인님은 진짜.
아, 축하드립니다.
예, 왜냐면 또 여러분들
네.
4천조 먹는다.
4,000조 한 방에 뜬 거라.
그러니까.